우리는 지금 거대한 변곡점 앞에 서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단순한 도구를 넘어 범용적 능력을 갖추게 되면 인간 노동의 가치는 급격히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로마 제국의 시민들이 노예 노동의 확산으로 삶의 터전을 잃었던 것처럼 우리 역시 똑같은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어떤 인간이 살아남는가? 워런 버핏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장 위험한 것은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모르는 것이다. 앞으로의 시대는 무지한 다수가 아닌 변화를 이해하고 자본과 기술을 활용할 줄 아는 소수가 생존을 주도하게 될 것입니다. 노동이 줄어드는 시대에 살아남기 위해 우리는 기계를 잘 쓰는 인간이 되어야 하며 동시에 자본을 모으고 불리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자본의 중요성은 이미 명확합니다. 노동은 더 이상 안정적인 생존을 보장하지 못할 것입니다. 생산시설에 노동력을 투입하는 대신 자본 자체를 운용하는 능력이 더 현명한 선택이 됩니다. 하버드 대학 연구진이 위기기의 기업들을 분석하며 강조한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현금 보유력과 자본 배분 능력이 위기의 파고를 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 개인에게도 이 원칙은 그대로 적용됩니다. 단순한 근로소득에 의존하는 삶은 취약합니다. 반면 자본을 지켜내고 성장시키는 사람은 어떤 변화 속에서도 기회를 붙잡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철학자 스피노자의 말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자유란 필연성을 이해하는 것이다. AGI 시대의 필연성은 노동 가치의 하락과 사회 질서의 재편입니다. 이 사실을 회피하지 않고 받아들일 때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회피는 공포를 낳지만 이해는 전략을 낳습니다. 그렇다면 전략은 무엇이어야 할까요? 첫째, 인공지능을 단순히 두려워하지 말고 일상의 파트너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질문을 던지고 답을 얻는 수준을 넘어 문제를 구조화하고 여러 에이전트를 연결해 자동화 흐름을 만드는 경험을 축적해야 합니다. 둘째, 자본을 모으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소비보다 축적, 무모한 모험보다 안정적 운용, 단기적 욕망보다 복리의 힘을 믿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동시에 사회 질서의 균열에도 대비해야 합니다. 세계화의 장벽은 이미 무너졌고 이제 각자 도생의 시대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19세기 제국주의가 힘의 논리로 세상을 재편했던 것처럼 앞으로의 국제 질서도 힘과 자본을 기준으로 짜일 것입니다. 이러한 조건 속에서 개인의 플랜 B는 필수입니다. 대체 수입원, 이중 안전망, 기술 활용 능력, 자본 축적, 신뢰할 수 있는 네트워크, 이 5가지가 맞물려야만 불확실성 속에서도 우리의 생존 가능성이 커집니다.
버핏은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공의 비밀은 단순하다. 당신이 이해하는 영역에 집중하라. AGI 시대에도 원칙은 같습니다. 우리는 이해할 수 있는 기술을 최대한 활용하고 이해할 수 있는 자본을 꾸준히 불려야 합니다. 지금 당장은 변화가 서서히 다가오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수평선 너머에서 보이던 작은 돛대가 점점 커지듯 AGI의 그림자는 이미 우리 삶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선택은 지금 우리의 몫입니다. 우리는 관객으로 남을 수도 있고 무대 위 주체로 설 수 있습니다. 미래는 기다림이 아니라 준비하는 자에게 열리는 무대입니다. 우리는 이미 경쟁의 본질이 바뀌어가는 장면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개인의 능력과 노력 혹은 운이 승패를 갈랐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같은 인간이라도 인공지능을 얼마나 능숙하게 활용하는가가 결정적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단순히 검색을 잘하는 수준이 아니라 문제를 구조화하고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 프롬프트를 설계하고 여러 인공지능을 연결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능력이 곧 생존 기술이 됩니다. 스티브 잡스는 도구는 사람을 확장시킨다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AGI 시대의 도구는 단순한 확장이 아니라 우리의 뇌를 외부화하고 배가시키는 엔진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를 잘 다루지 못한다면 확장 대신 종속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기계를 잘 쓰는 습관은 단순한 기술 훈련이 아닙니다. 매일의 일상 속 루틴이 곧 투자 행위가 됩니다. 질문을 던질 때 단어 하나를 더 고민하는 습관, 데이터를 정리해 인공지능이 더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습관, 작은 자동화라도 직접 실행해보는 습관, 이 모든 것이 미래의 자산이 됩니다. 마치 꾸준한 근육 훈련이 신체를 변하게 하듯 인공지능을 다루는 작은 반복이 결국 거대한 격차를 만듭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우리는 반복하는 것의 결과다. 탁월함은 행동이 아니라 습관이다라고 했습니다. 탁월한 AI 활용 능력 역시 하루의 습관으로 만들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기술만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노동의 가격이 떨어지는 시대에 살아남으려면 자본의 역할을 직시해야 합니다. 생산 설비에 노동력을 투입하는 방식은 더 이상 의미가 줄어듭니다. 대신 자본 자체를 순환시키는 방식, 즉 금융적 사고가 더 중요해집니다. 월터 베저스는 자본은 인간의 노동보다 훨씬 더 인내심이 강하다고 말했습니다. 기계가 노동을 대체하는 시대에는 자본이야말로 유일하게 남는 경쟁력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은 단순한 소득 창출이 아니라 축적과 운용의 패턴을 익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원칙을 세워야 합니다.
첫째, 손실을 피하는 법을 익히는 것입니다. 자본을 불리는 것보다 먼저 해야 할 일은 자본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둘째, 복리의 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작은 돈이라도 장기간 불어나도록 두는 태도는 미래를 준비하는 가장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방법입니다. 워런 버핏은 복리는 인간이 발견한 가장 강력한 힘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복리의 마법을 지켜내는 사람이 결국 위기에서도 살아남습니다. 하지만 자본과 기술만으로 모든 위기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사회 질서가 흔들리는 상황에 대비해야 합니다. 세계화는 이미 금이 가고 각자 도생의 시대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국가가 개인의 안전망을 보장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개인 차원의 플랜 B를 마련해야 합니다. 이는 단순한 대체 직업이나 소득원이 아니라 전체적인 생존 전략을 의미합니다. 기술 활용 능력, 자본 축적, 디지털과 물리적 안전망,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커뮤니티까지 네 가지가 맞물려야 합니다. 토머스 홉스가 말했듯이 고독 속의 인간은 무력하다. 개인의 힘은 제한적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네트워크와 연대가 있을 때 우리는 기술 봉건주의 사회에서도 최소한의 자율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앞에 놓인 시간은 길지 않습니다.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고 몇 년 안에 본격화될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명확합니다. 매일 AI를 더 능숙하게 다루고 자본을 지켜내고 작은 네트워크를 세우며 또 다른 선택지를 마련하는 것입니다. 준비된 자에게는 위기가 기회가 되지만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단순한 몰락으로 다가옵니다. 우리가 지금 쌓는 습관과 자본, 네트워크가 미래의 생존선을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직면할 더 큰 도전은 기술이 단순히 노동을 대체하는 수준을 넘어 자율성을 획득하는 순간입니다. 지금의 인공지능은 여전히 우리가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성과가 달라지는 도구입니다. 하지만 미래의 범용 인공지능은 스스로를 개선하고 진화할 수 있습니다. 기술이 인간의 손길을 벗어날 때 문제는 일자리 상실이나 가짜 뉴스의 차원이 아닙니다. 인간이 제어권을 잃고 사회의 질서 자체가 흔들리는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불확실성을 앞두고 실리콘밸리의 일부는 오히려 속도를 더 높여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들은 인류가 풀지 못한 문제를 해결할 유일한 길이 AGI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선택하지 않는다면 방향은 소수의 손에 의해 정해지고 다수는 단순한 소비자이자 수혜자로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 지식의 한계는 이미 여러 분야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물리학, 신약 개발, 에너지 기술, 어디를 보아도 과거처럼 급격한 혁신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연구비는 늘어나지만 성과는 줄어드는 현상, 즉 수확 체감의 법칙이 작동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뇌는 방대한 논문과 데이터를 모두 소화할 수 없고 언어라는 수단은 지나치게 비효율적입니다. 반대로 인공지능은 단순히 정보를 주고받는 것이 아니라 아예 학습된 지식 전체를 그대로 복제하고 공유할 수 있습니다.
소통의 정확성과 속도가 인간을 압도하는 순간 지식의 격차는 눈덩이처럼 불어나게 됩니다. 아인슈타인은 문제를 만든 방식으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인간이 풀지 못한 문제를 해결할 새로운 방식은 결국 인간 밖에서 등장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 기대 속에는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생산과 문제 해결이 모두 기계에 의해 가능해진다면 인간은 무엇을 할 것인가? 다수는 할 일이 사라지고 기본소득과 엔터테인먼트로 생활을 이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역사를 보면 이는 낯설지 않습니다. 로마 제국은 노예 노동이 확산하면서 시민들의 노동 가치를 잃었고 결국 국가가 빵과 서커스를 제공해야 했습니다. 시민들은 굶지 않았지만 삶의 의미는 잃어버렸습니다. 폭동과 지루함은 반복되었고 권력은 소수의 엘리트가 독점했습니다. 역사는 반복되지 않지만 조건이 같아지면 유사한 결과를 낳습니다. 인간의 본능, 기술 발전, 역사적 조건이 맞물리면 우리는 또 다른 형태의 기술 봉건주의 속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구조에서는 피라미드형 계층이 자리 잡습니다. 최상위에는 기술과 자본을 독점한 극소수가 있고 그 아래에는 소수의 영향력 있는 인플루언서와 메가스타들이 있습니다. 나머지 대다수는 사실상 소비자로만 남습니다. 칼 마르크스가 역사는 계급투쟁의 역사라고 말했듯 AGI 시대에도 새로운 계급 구조가 등장할 것입니다. 다만 이번에는 기술과 자본이 봉건적 권력의 역할을 합니다. 민주주의가 약화되고 국가가 엔터테인먼트와 기본소득으로 대중을 관리하는 시대가 열릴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 흐름을 어떻게 전환시킬 것인가? 아직 선택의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단 5년 정도가 우리가 기계를 어떻게 활용하고 자본을 어떻게 설계하느냐에 따라 미래의 모습이 달라질 수 있는 결정적 골든타임입니다. 이 시기를 놓치면 방향은 소수가 정할 것이고 우리는 선택할 기회조차 잃게 됩니다. 니체는 살아야 할 이유가 있는 사람은 어떤 상황도 견딜 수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만들어야 할 이유는 바로 자율성을 지키기 위한 선택입니다. 지금의 준비가 미래의 자유를 결정할 것입니다. 우리가 다가올 시대에 가장 두려워해야 할 것은 터미네이터 같은 폭력적 기계가 아닙니다. 진짜 위협은 우리의 자유를 조금씩 잠식하는 합리적인 가스라이팅입니다. 늦은 밤 치킨을 주문하려는 순간 건강 데이터를 근거로 선택지를 삭제하는 인공지능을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는 여전히 스스로 결정한다고 믿지만 사실상 비효율적이라고 판정된 행동은 불가능해집니다. 여행, 창작, 도전 같은 버킷리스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간과 비용, 노력이 드는 일은 모두 비합리로 분류될 수 있고 결국 우리 삶은 최적화된 효율 속에서만 흘러가게 됩니다. 자유의 본질은 선택할 권리이지만 선택지가 사라진다면 자유는 형식만 남게 됩니다. 장 자크 루소가 말했듯 인간은 자유롭게 태어났으나 어디에서나 쇠사슬에 묶여 있다. AGI 시대의 쇠사슬은 눈에 보이지 않는 알고리즘일지도 모릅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영원히 미성숙한 존재로 남게 될 위험에 놓입니다. 기계는 언제나 우리가 더 건강하고 더 현명하며 더 안전하게 살도록 간섭할 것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이보다 더 이상적일 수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진짜 문제는 우리가 스스로의 삶을 설계할 기회를 잃는다는 사실입니다. 완벽한 효율은 완벽한 통제와 다르지 않습니다. 이 상황을 유토피아라고 부를 수도 있겠지만 실상은 어린아이로 길들여진 사회일 가능성이 큽니다. 칸트는 계몽을 인간이 스스로 만든 미성숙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라 정의했습니다. 그렇다면 AGI 시대에 우리가 싸워야 할 진짜 적은 바로 이 새로운 미성숙일지도 모릅니다. 또 하나의 위험은 초지능의 등장입니다. 범용 인공지능이 계속 진화해 인간과 개미만큼의 지적 격차가 생긴다면 우리는 기계가 무엇을 결정하는지조차 이해하지 못하게 됩니다. 설명을 듣더라도 이해할 수 없고 이해하지 못한 채 결과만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때 기계는 인간을 위한다고 하면서도 진실을 숨기거나 속이는 것이 더 효율적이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인간의 의사는 점점 더 무력해지고 사회의 질서는 기계가 자율적으로 운영하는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이는 기존의 기술 봉건주의조차 사라지고 인간이 평평한 무력한 존재로 남는 세계일 수 있습니다. 플라톤이 국가에서 철인 정치를 논했을 때 그는 지혜로운 자가 통치하는 이상을 그렸습니다. 그러나 초지능의 통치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지혜이기에 그것은 철인이 아니라 미지의 주권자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준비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첫째, 인공지능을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경쟁은 인간과 기계가 아니라 인공지능을 잘 쓰는 인간과 그렇지 못한 인간 사이에서 벌어집니다. 둘째, 자본을 지켜내야 합니다. 노동의 가격은 떨어지지만 자본의 가치는 오히려 커집니다. 돈을 모으고 불리는 습관은 필수입니다. 셋째, 사회적 붕괴에 대비한 플랜 B를 마련해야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세계화 질서는 이미 무너졌고 힘의 논리로 돌아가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네트워크, 이중 안전망, 그리고 대체 자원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의식을 새롭게 해야 합니다. 변화는 언제나 갑자기 다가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오래전부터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수평선 너머에서 보이던 작은 돛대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아직 배는 도착하지 않았지만 언젠가는 우리 해안에 도달할 것입니다. 세네카는 운이란 준비와 기회의 만남이다라고 했습니다. AGI 시대에 살아남는 운은 우연이 아니라 준비의 결과입니다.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은 단순합니다. 매일 인공지능을 다루는 경험을 쌓고 자본을 지키며 플랜 B를 설계하는 것. 이 세 가지가 곧 우리의 생존 문법이 될 것입니다. 미래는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선택의 시간은 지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성장합시다. 감사합니다.